사랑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저의 구독자는 저의 영혼의 가족인 줄로 믿습니다. 육신의 가족은 저의 혈연의 가족이고, 영혼의 가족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저의 영상을 보시고 저의 TV를 보시고 그리고 저의 글을 읽고 그런 분들이 저의 영혼의 가족이다 싶습니다. 저는 저희 영혼의 가족이 몇 명인지는 잘 모릅니다. 여기 구독자는 숫자가 나와 있고 또 저의 글을 읽으신 분들의 몇 명 읽었다 나오지만 또 안 나온 것이 많기 때문에 저의 영혼의 가족이 몇 명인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긴 멘트를 절제하고 노래를 조금 부르려고 합니다. 무슨 노래를 부르려고 하냐 그러면은 거짓 추방가입니다. 제목이 거짓 추방가. 요즘에 뭐 이름은 그럴듯하게 뭐 정의니 뭐니 자꾸 하잖아요. 정의자를 붙여요. 정의자를 붙이는데 정의니 뭐니 자꾸 붙이는데 실상은 그게 정의가 아닌 거예요. 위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이 세상에 이 거짓된 것들을 싹 추방을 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노래다, 노래. 노래를 불러가지고 추방을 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노래처럼 좋은 거 없어요. 노래처럼. 노래처럼. 그래서 노래를 가지고서 모든 걸 노래로 만들어 가지고 하려고 합니다. 노래를. 그래서 제가 목청 하나는 좋습니다. 목청 하나는 우리 조상님으로부터서 우리 부친으로부터서 이 목청 하나는 좋습니다. 그래서 이 목청을 가지고서 제가 이제 부릅니다. 제가 부른 것이 바로 작곡이 되는 것이고 바로 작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깨달았습니다. 내가 부르는 것이 바로 작사고 내가 부르는 것이 바로 작곡이다. 그래서 그대로 콩나물 대가리만 심어버리면 된다 하는 깨달음을 가졌습니다. 앞서서 불러놓은 모든 노래도 가만히 들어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콩나물 대가리를 뽑아버리자. 예, 작곡을 해버리자. 이제 그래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거짓 추방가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사탄은 거짓이 특성, 하나님은 진실이 특성.
사단은 거짓을 진실로 속입니다. 거짓에 속으면 안 됩니다. 거짓에 속으면 안 됩니다. 자, 이것이 이제 1절입니다. 1절인데 2절도 거의 같습니다. 사탄은 거짓이 특성, 하나님은 진실이 특성. 사단은 거짓을 진실로 위장합니다. 거짓에 속으며 죽습니다. 거짓에 넘어가며 죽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노래부터 불러드렸습니다. 예, 제가 그저께 꿈을 꿨는데요. 이 거짓에 속으면요, 이 애들이 이 그럴듯하게 이 위장을 해요. 위장을 합니다. 여러분, 위장을 아주 위장의 대가입니다. 이래가지고 우리를 속여요. 좋은 말은 다 갖다 붙여요. 좋다 그러면. 그런데 그것이 뻥이에요. 뻥. 그대로 안 합니다. 그대로 못하지요. 그 뻥을 어떻게 그대로 합니까? 그렇게 해서 자기들만 아주 그 끼리끼리 그냥 막 특권층을 만듭니다. 특권층을 만들어 가지고, 그리고 우리 백성들은 다 쓸개까지 간까지 다 빼먹어 버려요. 요즘에 그런 사건이 있었잖아요. 불쌍한 그 위안부 소녀가 이제 끌려가서 온갖 착취를 다 당하고 간신히 간신히 이 100명 중에 한 명쯤 살아 돌아왔는데, 또 그것을 또 우리 한국 사람이, 한국도 여자가, 딸 같고 손녀 같은 그런 여자가 간까지 쓸개까지 다 빼먹었잖아요.
온갖 모금은 다 받아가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기부를 이제 잘 안 할 것 같아서 걱정인데, 기부를 하려면은 정말 그 믿을 만한 데다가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세군 단체가 정말 잘하더라고요. 구세군 단체 그분들은 정말 투명하게 돈을 쓰더만요. 구세군 단체에다가 기부하십시오. 그러는 직접 그냥 불쌍한 사람을 찾아가서 나눠주든가, 돈봉투를 들고 다니면서 나눠주든가, 명단을 뽑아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군가 뽑아서 나눠주든가, 현찰로 나눠주든가, 좀 수고스럽지만 직접 그렇게 하시든가 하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랬던데 이 거짓말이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양심본부, 양심문학, 양심본부, 양심문학에 등단되신 분들은 아주 권위가 있습니다. 무슨 권위가 있냐? 양심적입니다. 양심적으로 하는 것이 그들의 특성이거든요. 특성. 제가 양심문학을 만든 사람인데, 그래서 또 양심본부를 만든 사람이고, 그 외에도 어디 그룹에 우리 페이북의 그룹에 정확하게 따지면 한 3, 40개, 3, 40개 정도 그룹을 만들었을 때, 그 전에 보니까 50개던데, 50개 넘던데, 지금 페이지까지 하면은 50개 넘습니다. 그래서 50개 그룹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맞아요. 틀리지 않아요. 근데 제가 잘 관리할 수 있는 거 현재 30개더라고요. 30개. 그룹만 30개고, 밴드가 4개인데, 큰 그룹이 2개고, 그리고 카페가 3개입니다. 카페가 3개고, 다음이 3개고 네이버가 또 2개고 그래요. 그리고 카톡이라든지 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제가 SNS 할 수 있는 데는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주 SNS에서 열심히 아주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는 곳은 저 김대중 대통령의 고향 조그만 섬이지만, 그래도 우리 김대중 대통령은 정치계에서 노벨상을 받았지만 저는 이 정신계에서 이렇게 사상계에서 저는 우리 제2의 공자님을 꿈을 꾸고 있습니다. 우리 공자님이 우리 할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 할아버지의 후손 중에서 이때쯤 되면 제2의 공자가 나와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제2의 공자가 꿈입니다. 제가 사후에 제2의 공자님이 같았다. 공도식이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이 SNS 시대를 맞아서 제2의 공자 같은 일을 해놓고 갔다. 이런 말을 듣고 싶고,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또 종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많은 전 지구상 70억을 구원해버릴 그런 복음을 전했다. 그리고 또한 종교 통합을 이뤄냈다. 온 세상 사람들 다 구원하려면 모든 종교 가진 사람을 다 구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낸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해내느냐? 그래서 이제 그 타너 스님이라는 분이 마음까지는 말씀하셨어요. 마음을 통해서 온 세상이 하나, 종교가 하나가 된다. 이렇게 예언을 해주셨는데, 저는 더 나아가서 마음에는 양심이 있다. 그래서 그 양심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 하나님을 찾아라. 그 하나님이 누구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즉 말하면 우리 창조주 하나님이나 예수님이나 다 삼위일체예요. 삼위일체. 그러니까 그분이 그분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부르기를 다른 이름으로 다 부르죠. 언어가 다르니까. 그리고 또 종교가 다르니까 다 다른 이름으로 부르지만 사실상 우리 양심 속에 계셔서 우리 양심의 주인 역할을 하고 계시는 분은 나사렛 예수 하나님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온 종교가 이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이제 삶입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다. 그 말처럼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니까 우리가 진실되게 양심적으로 정직하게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순간적으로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은 어느 순간적으로 믿어버릴 수가 있어요. 죽기 전까지만 믿어도 됩니다. 그리고 양심적으로 산 사람은 심판받을 때 다 양심적으로 살았으면 큰 벌을 받지 않습니다. 한 사후에 가서도 우리 예수가 천국 갈 수 있도록 다 마련해 놨기 때문에 긍휼의 심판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걸 무시하고 욕심적으로 탐욕적으로 그렇게 이 잠깐 지상에서 잘 살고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바라고 남을 해치고 이런 사람들은 이제 거기에 따른 심판을 엄중하게 이제 받는 겁니다. 이 지상에서 재판 제대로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늘나라에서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그랬어요. 저는 천국을 갔다 온 사람이고 우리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저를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마치 큰 목사님의 서재 같은 곳으로 저를 데리고 가서 제가 또 질문을 했죠. 이것이 뭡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온 세상의 민족별로 성씨별로 이렇게 아주 체계적으로 돼 있더만요. 그렇게 해가지고 모든 사람 개개인이 다 기록돼 있는데 모든 평생에 행했던 모든 것이 다 기록돼 있답니다. 그걸 보고 심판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양심적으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양심적으로. 양심에도 다 기록돼 있죠. 우리 양심적으로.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아요. 우리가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 잘못한 거 더러 있지 않습니까? 그대로 우리를 잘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양심인 거예요. 그래서 양심은요, 공정해요. 양심은 오히려 하나님 편입니다. 꾸짖습니다. 잘못하면 양심이 가책을 해요. 가책을. 양심이 책망을 해요. 양심적으로만 살면 법 없이도 산다 그러지 않습니까? 법이 왜 생겼습니까? 양심적으로 안 살고 탐욕적으로 살고 편법적으로 사는 사람을 위해서 법이 생긴 건데, 이 법이 아주 대충대충 만들어 가지고 자세한 법은 이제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양심의 법에 따라 살면 그 사람처럼 정직하고 착하고 진실되고 좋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양심적으로 사는 운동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대중 대통령님은 정치적인 양심 그런 것을 주장했다면 저는 도덕적인 양심을 주장합니다. 도덕적인 양심, 도덕적인 양심뿐만 아니라 삶의 양심, 정말 사랑의 양심, 정말 종교적인 양심, 신앙적인 양심을 주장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다 지켜보니까 그게 지성이면 감천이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진실되게 살면 하늘이 돌봅니다. 그런 사람은 지켜줘요. 천군 천사가. 코로나에도 안 걸리게 해줄 수 있어요. 하나님은 또 걸렸더라도 낫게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양심적으로 사는 것은 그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귀하게 봅니다. 여러분, 사람이 동물보다 우수하다 그러잖아요. 뭐 때문에 우수합니까? 이성이 있으니까 우수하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성이 있으니까 우수하죠. 동물도 상당히 영리하지고, 요즘 동물도 상당히 아주 IQ가 넓은데 하다못해 돼지가 IQ가 70이래, 70. 여러분, <laughs> 70인데 <laughs> 제가 우리 아내하고 농담을 많이 합니다. 우리 아내는 나는 40밖에 안 돼요 그래요. 왜냐, 그 뇌출을 수술을 하고 와가지고 그렇대요. 나는 40밖에 안 됩니다. 근데 겉으로 볼 때는 뭐 아주 저기 뭐 다 알 건 다 알고 기억할 건 다 기억하고, 그런데도 나는 40밖에 안 됩니다. 돼지가 나보다 <laughs> 낫네요 그러면서 웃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역시 IQ가 높은 편은 아닙니다. 그러나 감성의 IQ, 지성의 IQ, 이 마음의 IQ, 양심의 IQ, 이거는 좀 높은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도 다 마찬가지예요. 양심의 IQ는 여러분 다 높습니다. 그런데 자꾸 자꾸 범죄를 저질러 버리면 양심이 이제 마비가 돼버려요. 화인 맞았다 그러죠. 그래서 악을 행하고도 그냥 두려운 줄 모릅니다. 주님 앞에 가서 심판을 받습니다. 심판 받을 생각을 하면 우리가 죄를 짓다가도 지으려다가도 안 짓습니다. 여러분, 심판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기독교가 이것을 하나님의 뜻을 왜곡시켜 버렸어요.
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으니까 심판이 없다 그러는데, 그건 예수님이 이제 우리를 위해서 죽은 그런 심판이고, 우리는 이제 가서 어떻게 살았는가 다 심판받습니다. 예수 믿는다 해갖고 마음껏 죄 지어버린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안 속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한테, 인간들 장기에. 그래 놓고는 이제 그 교단을 만들어 가지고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을 현혹을 하고 있어요. 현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시험이 와도 이제 물리칠 힘이 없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천하의 가장 아름다운 미인이, 남자는 아름다운 미인하고 하룻밤 자고 죽어도 원이 없겠다 하는데, 지옥을 가도 원이 없겠다 그러잖아요. 어느 소설에 보니까 그 미인하고 살고 저 쾌락 누리고 영혼을 팔아버린 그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인간들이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잠깐 부귀영화 누리려고 그냥 사탄 마귀한테 그냥 영혼을 팔아버려요. 영혼을 팔아버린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야 뭐, 그런 사람들은 그냥 이 지상의 것밖에 없겠죠. 근데 죽은 후에는 이제 영영토록 이제 형벌을 받아야 되겠죠. 그것을 지옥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이 있다고 믿고 이제 내 모든 것에 따라서 심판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아야 이제 죄를 안 짓는 겁니다. 못 지어요. 짓다고도 얼른 회개를 하고 아이고 뜨거라 하면서 회개하고 통곡하고 올바르게 살려고 몸부림치면서 이렇게 해야, 쉬지 말고 기도를 해야 우리가 악을 안 행하게 되는 거예요. 예, 선과 악은 50대 50이다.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해줘야, 그렇게 선으로 하려고 몸부림치면서 기도하고 그렇게 해야 이제 악을 안 행하게 되고 선을 행하게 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의 구독자가 되셔가지고 저랑 같이 천국 가는 길을 도를 닦아봅시다.